자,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윤 취임식 참석한다. 제가 그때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죠. 박 대통령은 일단은 양날의 칼을 가지고, 양날의 칼이 아니라 두 손에 떡을 들고 있기 때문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자기 마음이야, 이거 완전히. 어떤 전술을 쓸까 선택 문제인데, 윤석열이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박 대통령은 가도 뜨고 안 가도 뜨고. 저 같으면 안 갈 텐데 대통령 스타일은 딱 가서 이 윤석열 취임석에 정말 이 전 세계 한국의 VIP 있는 데 가지고 박 대통령이 당당하게 자기의 건재함을 과시하고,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 5월 10일쯤 되면요, 이 윤석열은 완전히 이제 이 반병신쯤 돼 있을 텐데, 그때 박 대통령 가가지고 스포트라이트 쫙 받고, 그 광경을 보면은 누가 봐도 박 대통령은 죄인이 아닌 거야. 아니 600억, 700억의 뇌물을 처먹은 대통령이 감옥까지 갔다 온 사람이 그 감옥에 집어넣은 그 검사 그놈이 대통령 취임하는데 당당하게 VIP로 딱 거기 간다? 지금 이게 이 박주선이가 <laughs> 초청장을 들고 왔는데 윤석열이라는 놈이 얼마나 허접한 놈인지가 여기 드러나잖아요. 지가 잡아놓은 범죄자야, 박근혜 대통령은. 네가 잡아놓은, 네가 구형 45년형을 때린 범죄자한테 네 취임식에 오라 그런다는 게 말이 되냐? 네 스스로 임마, 네가 조작 날조했다는 걸 지금 전 국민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야, 이러고 다니는 게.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나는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닌 것 같아요. 모자란 놈이지. 얼마나 박 대통령에게 미안하면, 그리고 겁이 나면 이런 짓을 하겠어요. 그냥 쌩 까야 되거든. <laughs> 조작 날조 했더라도 한동훈이처럼 쌩 까고 나 잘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박 대통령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상대를 안 해야지, 윤석열이는. 지난번에 가가지고 면목 없습니다 이렇게 빌고 나더니 이렇게까지 초청하면은 <laughs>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생각하니까 무조건 가야 되겠네. 이렇게까지 엎드려 비는데 박 대통령 안 갈 이유가 뭐가 있어요. 가가지고 당당하게 사진 쫙 찍히고 와가지고 그러면 이제 누가 봐도 박 대통령은 윤석열이에 의해서 억울하게 감옥 갔구나. 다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박 대통령이 이제 워낙 유리한 위치에 있어서 이런 전략들이 가능한 거거든요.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윤석열이가 조금이라도 좀 박지원급의 막 교활하고 이런 놈이면요, 박 대통령은 이 안가에서 여기서 그냥 거의 결사항전 해가지고 고립된 투쟁을 하는 게 맞는데, <clears throat> 워낙 허술하고 모자란 놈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뭐 박 대통령 정도의 눈으로 보면은 저놈 오래 못 간다는 거 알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차라리 다니면서 어차피 자기 세력이 다 변절해가지고 윤석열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다시 또 찾아와야 되잖아요. 그 변절자들. 우리 미디어워치는 이제 그 변절자를 상종 안 하겠지만은 박 대통령은 또 어쨌든 자기 사람들 아니에요. 그럼 다니면서 하는 거지 뭐. 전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런 박 대통령에 대해서 그냥 이 막말을 퍼붓고 이 우공당 떨거지들 등등 이 태극기 파리들이 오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그냥 막말을 퍼붓고 조원진 무리들, <clears throat> 뭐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과 탄핵 무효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배신감에 부들부들 떨고 있다? 정가? 조원진 떨거지들? 야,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해보자. 나 우공당 떨거지들 플러스 해가지고 국본 떨거지들하고 저 일파만파하고 다 합쳐합시다. 어? 대한민국에서 탄핵무효 태극기 운동하는 놈들 다 와봐. 다 모여보자고 한번. 거기서 탄압받은 놈 나와봐. 탄압받아가지고 감옥 간 사람만 일단 나와봐봐. 몇 명 있으면 몇 명. 우공당 지도부 놈들 감옥 단 한 명도 안 갔어요. 국본 지도부 감옥 한 명도 안 갔어요. 일파만파 지도부 김수열 회장 감옥 갔지. 근데 그거는 탄핵무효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전광훈 목사하고 집회하다가 감옥 간 거 아닙니까? 탄핵무효하다가 감옥 간 사람, 일단 탄핵무효고 뭐고 일단 문재인 정권에서 감옥 간 사람 아무도 없잖아. 지금 태극기 파리들 중에서 김수열 회장 말고 없지 않습니까? 감옥 안 갔잖아 너희들. 그리고 막말로 내가 알고 있는 다 거의 보수에서 그 거짓 불황자들이 박 대통령 구속돼가지고 그거 구명운동을 해가지고 후원금 받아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어 너희들이. 박 대통령 탄핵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집도절도 없었던 놈들이 후원금 받아가지고 떵떵거리고 산 놈이 한두 놈이냐고 지금 이 유튜브부터 해가지고. <clears throat> 니네들이 헌신한 게 아니고 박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가면서 너희 같은 그 불황자들 인생을 피게 만들어준 거지 솔직히. 그 전에 니네들이 뭘 잘 살았냐고. 우리 한번 모여보자니까. 어? 야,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배신감 느낀다는 다 와보라니까. 다 모여보자니까. 우공당 떨거지 국본 다 모여서 얘기해보자고. 희생한 놈 나와보라 그래. 어? 희생한 놈. 일단 감옥 간 데가 미디어워치 밖에 더 있어요? 어? 두 명이나 갔어? 두 명이나. 한 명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는 감옥 가고 끝난 게 아니라 감옥 가서도 싸워가지고 지금 이제 조작 다 잡았잖아, WPC.
미디어워치보다 더 헌신했던 놈도 나와보라니까. 그리고 우리 미디어워치는 박 대통령 탄핵 전이나 그 이후나 똑같아요. 이 들어오는 돈의 규모가 똑같습니다. 우리는 월 2천만 원, 3천만 원 움직이거든요. 미디어워치가. 똑같아요. 왜? 우리는 원래 광고가 60% 70%였는데 탄핵 때부터 광고가 다 잘렸잖아요. 그래서 후원금으로 광고가 충당되면서 똑같아. 하나도 바뀐 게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덕에 뭘 더 잘해먹고 이런 거 없다니까요. 우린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된 거예요. 물론 유지만 된 것도 사실 우리 쪽에서는 기적이라고 보죠. 그리고 대단히 이제 우리 독자들에게 감사한데 너희들은 인생이 핀 놈들이 한두 놈이냐고. 박 대통령 감옥 가가지고 인생 팔자 핀 놈들이 한두 놈이냐고. <clears throat> 솔직히 얘기하자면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5년간 헌신했다는 놈 나와봐. 내 앞에 나와서 내 앞에서 한번 얘기해봐. 어느 놈인지. 최소한 내가 아마 헌신 따지면은 top 3 안에 들어가겠죠. 누구든지 인정할 겁니다. Top 1이지. Top 1인데 <clears throat> 내가 좀 겸손해서 얘기하면 top 5 안에 들어가겠지. 너 전과 감옥 안 갔잖아. 감옥 갈 일도 안 했지 너희들은 아예. 자, 내가 박 대통령한테 아무런 배신감을 안 느끼는데 니네가 뭘 헌신했다고 배신감에 부들부들 떨고 뭘 조원진이 왜 안 만나줍니까? 조원진이가 박 대통령 뒤통수를 쳤으니까 안 만나주지. 어? 조원진이가 태극기 세력을 사유화해서 지가 사리사욕 책임했으니까 대통령 안 만나주고 이미 박근혜 대통령은 총선 때 조원진하고 끊었는데 뭘 만나주고 안 만나주고 나발이야 그걸. 조원진한테 물어봐봐. 박 대통령이 편지를 안 받은 게 막 2년 됐는데 조원진 편지를 안 받는 게 뭘 조원진을 만나냐고. 자, 저희는 이제 태블릿 PC 두 대의 조작을 다 잡았습니다. 물론 이제 두 번째 거는 좀 추가 증거들이 좀 들어오면 더 좋은데 어쨌든 두 개의 조작 논리를 다 잡아놔서 이제 우리는 뭐부터 터뜨릴까 기다리고 있는데 재판부가 지금 재판을 안 열어요. 재판이 지금 태블릿 관련 재판이 4개인데 JTBC하고 저하고 하는 거, 그리고 제가 SKT 고소한 건, 그리고 최서원이 태블릿 반환 소송 낸 거, 여기 전부 다 김한수가 나와야 되는데 김한수 나오면 게임 끝납니다. 끝나요. 근데 이거를 전달받았는지 재판부가 일제히 지금 공판을 안 잡고 있어요. 아마 김한수가 하소연했겠지. 내가 재판에 끌려나가면 다 죽는다. 이제 계약 수위도 다 걸렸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물론 적극적으로 재판 열자 할 수도 있지만은 차라리 쟤네들이 지금 겁나서 못 열고 있을 때 우리는 더 추가 증거를 지금 확보하고 있고 태블릿 1, 2 모두 조작을 발표할 건데 아마 지금 타이밍 보면은 1보다는 2, 장시호 태블릿 PC를 먼저 터뜨릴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재판 없이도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태블릿 두 개를 다 조작을 밝혀냈을 때요. 이거 탄핵 그냥 뒤집어지는 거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뭐 하고 있으면 되냐 그때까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면 돼요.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회복하고 건재함을 과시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차피 박 대통령은 이 진실투쟁하고는 이렇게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색할 거야. 본인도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그럼 자기는 정치력을 회복해 놓으면은 우리가 판 다 만들어 놓으면은 그거 딱 그냥 가지고 딱 정리하면 끝나거든요. 그 생각을 하면은 박 대통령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데 왜 우공당 떨거지들은 자꾸 배신감 느끼냐 이거예요. 한 게 없으니까. 해놓은 게 없고 앞으로 할 게 없으니까. 자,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에 맞서가지고 이 윤석열이가 저를 조작해서 구속했습니다. 어? 물론 저는 그렇게 하더라도 제가 다 백업할 수 있어요. 왜? 증거를 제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가능한데 그렇게 했을 때 뭐가 문제냐? 우공당 떨거지들이 그냥 박 대통령을 둘러싸서 그냥 난리 나겠지. 어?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부터 나 진실투쟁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윤석열이 맞서 싸우겠습니다 하는 순간에 그냥 우공당 이것들 모여가지고 그냥 될 것도 안 돼. 저는 박 대통령이 지금 태블릿 상황을 거의 다 파악하고 있다고 보는데 제가 보고서도 드렸고 그러면 이 생각하는 거야. 야, 이거는 최서원하고 변희재가 돌파하면 되는구나. 내가 낄 문제 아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나는 정치력을 회복하고 있다가 얘들이 돌파하면은 그때 나서겠다. 이렇게 무언으로 가지고도 충분히 소통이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해요. 박 대통령이 이거 문제에 끼어들 필요가 없어요. 끼어드는 순간에 우공당 떨거지들이 달라붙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원래 박 대통령한테 공개 편지 보낼 때 그 우공당 떨거지들만 좀 떨궈달라. 그리고 저 가세연 떨거지들, 어? 요 둘만 떨궈달라 그랬잖아요. 희한하게 다 떨궜어. 희한하게. 희한한 게 아니지. 박 대통령의 전술이었겠지. 어? 자, 또 이거 갖고 또 우공당 놈들 왜 강용석과 김세의 만나주고 우리 안 만나주고 만나서 뭐 할 건데 너희? 할 얘기나 있어? <clears throat> 내가 만나면은 나는 만약에 만난다 하면 내가 SKT를 어떻게 굴복시킬지 그걸 좀 상의하겠지 박 대통령한테. 물론 안 만나면 뭐 내가 끝낼 수 있지만은 너희들 조원진 떨거지들은 만나서 무슨 얘기할 건데 박 대통령하고. 우리한테 좀 고맙다고 말 좀 해주세요. 등 좀 두들겨주세요. 이딴 얘기할 거잖아.
자, 이 사진이 유영하가 자기 홍보방송 찍을 때 그때 이제 유영하가 가세연 스텝을 끌고 갈 때 요것들이 이 가족까지 해가지고 숟가락 대고 들어온 거 아닙니까? 이게 얘들이 왜 들어왔겠어요? 사실은 영상만 찍으면 되는데 얘들이 갈 필요가 없는데 그냥 밀고 간 거야, 분명히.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은 얘기가 됐다 그랬으면 이놈들이 가세연 실방 키고 들어왔겠죠, 이놈들이. 그럼 지금까지 공개가 안 된 이유 뭐예요? 약속도 안 하고 스텝으로 위장해서 밀고 들어갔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거 엠바고 걸었을 거라고. 사기지만 왜 가세연만 만나냐? 여기 대해서 기분 나빠할 사람도 있을 테니까, 다른 유튜버도 있는데. 그래서 이건 반칙이니까 공개하지 마라. 그래서 공개를 못한 거 아닙니까, 이놈들이. 그러다가 유영하가 떨어지자마자 바로 공개를 쳤어요. 유영하가 떨어지자마자. 이제 이놈들 생각에는 아, 유영하도 끝났구나. 이제 아까 그랬잖아요. 장제원이 윤석열 뒤통수를 치듯이 이놈들도 유영하랑 똑같은 관계예요. 아무런 이 신뢰와 이런 거 없이 같이 박근혜 팔아서 해먹는 관계니까 누가 먼저 뒤통수 치자 문제 아닙니까? 가세연 놈들이 뒤통수를 친 거지. 이 엠바고 걸린 사진을 공개했으니까. 그러면서 마치 박 대통령이 이제 가세연 출연하는 것처럼 막 사기를 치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유영하 불러가지고 내가 저놈들 입 다물라 그랬지 한마디 했겠죠, 대통령이. 그러니까 유영하가 부랴부랴 해서 유 변호사는 조선일보에다 얘기한 겁니다. 박 전 대통령은 가세연에 출연할 계획이 전혀 없다. 아니, <clears throat> 자 생각해보세요. 너 김세의가 그 울면서 그 20억 어디서 지가 뭐 땅을 파니 뭐 해가지고 그 울면서 20억을 박 대통령한테 드리고 뭐 강용석이가 무슨 뭐 3억을 내고 그렇게 했다며? 어? 아무도 박근혜 대통령 안 챙기는데 내가 집안의 돈 20억을 가지고 대통령 집을 사드렸어요. 그런 가세연에 박 대통령이 출연 좀 해주면 안 돼? 어? 아, 28억을 해준 <laughs> 매체에다가 출연해주는 게 너무 당연한 거죠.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근데 출연할 계획이 당분간 없다도 아니고 전혀 없다는 얘기는 뭡니까? 죽을 때까지 출연하지 않겠다는 얘기잖아, 이거는. 아니, 정치인이 필요하면 출연도 하는 거지, 유튜브에. 그러면은 정상적인 표현이면은 당분간은 출연할 계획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유영하 변호사가 지금 워딩이 전혀 없다는 얘기는요. 내가 볼 때 이거 더 세게 얘기했어요. 이거 아마 언론사에다가는 더 세게 얘기했을 겁니다. 이거. 왜? 사진 깐 거에 대해서 박 대통령한테 조인트 한 대 맞았을 테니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런 얘기 안 했겠어요. 유영하한테. 너 강용석이 어떤 놈인지 알지? 너 조심해라. 몇 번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결국 강용석이가 이 짓을 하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그냥 너 빨리 얘기해가지고 가세연 출연 안 하겠다. 전혀 없다. 야, 김세의 너 20억 그거 어떻게 된 거냐? 아니 20억을 준 사람이 <laughs> 가지고 너 그 스튜디오도 네가 만들어놨겠다. 감스쳐서도. 박 대통령 그 걸어서 한 1분이면 가잖아. 내 스튜디오에. 유영하에게 홍보 방송 해줬던 그까짓 거도 안 해주겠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강용석이 지금 출마했잖아. 너 강용석이 뭐라 그랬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를 받을 거다. 왜 강용석 거는 안 찍어줘? 박 대통령이. 28억을 쐈는데. 이거 하나로 끝난 거예요. 가세연은 이제. 이거 하나로 끝난 겁니다. 한마디로 뭐냐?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 본인은 가세연에게 아무런 빚이 없다고 생각한다. 그럼 28억은 뭐예요? 박지만 회장하고 친척들이 댄 돈을 그거를 이놈들이 못 주게 막은 다음에 지들이 집어넣었다가 이제 박지만 회장이 해결한대잖아. 그러니까 끝난 거지. 얘들이 도와준 게 아니라 친척들의 돈을 못 받게 가로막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박 대통령은 자신 있게 가세연한테 돈 받은 게 아니야. 자기는 친척하고 박지만 회장한테 돈 받은 거야. 그러니까 가세연 따위들 나 출연 안 해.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부탁한 거, 우공당 떨거지를 제껴달라. 가세연 제껴달라. 다 제꼈어요. 이제 유영하 하나 남았네. 근데 이자는 내가 볼 땐 있어도 별로 <laughs> 상관없을 것 같아. 이제는. 유영하가 이 김한수한테 이게 엮여 있긴 한데, 유영하 뭐 또 이제 뭐 새에 따라서 뒤통수 치고 가겠지. 또 김한수와 유영하는 또 무슨 신뢰관계 있겠어요? 이 가용석이가 요즘에 또 차명진 시켜서 유영하는 엄청 까나 본데 지들끼리 싸움판 나겠지. 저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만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제가 제 계획대로 태블릿 PC 2대 조작을 다 밝힌 다음에 한 뒤집어지면은 자연스럽게 만나겠죠. 자연스럽게. 그럼 이제 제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컨설팅을 해드려야지. 이 탄핵무효 절차를 어떻게 밟으면 되는지. 그럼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출소하신 다음에 무슨 일들을 했냐? 가세연 우공당 이 떨거지들을 날려버렸고, 윤석열이를 무릎 꿇렸고, 다 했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미디어워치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자기 스타일로 지금 다 해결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대통령이 저렇게 건재한 모습 보여주는 게 이 태블릿 PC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도움이 되죠, 당연히. 만약에 박 대통령이 좀 쓰러져가지고 누워있어 봐요. 에라이 정치 권력도 없는 놈들 그냥 빨리 때려버리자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박 대통령이 건재하니까. 물론 그러면 지금 단계에서 박 대통령이 태블릿 PC에 관심을 갖고 한마디 해주면 좋지 않냐? 글쎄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괜히 해봐야 소란만스럽고 우리가 지금 물밑으로 작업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막 결정적일 때는 하지 않겠어요? 왜? 이것도 하나의 어마어마한 전리품이 있는 하나의 비즈니스인데 박 대통령이 끝까지 가만히 있으면 미디어워치가 다 가져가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정치란 얘기는 자기의 정치적 이익이 있는 곳에다가는 숟가락 댄다는 얘기잖아요. 저는 결정적일 때 될 거라고 봐요. 안 그러면 미디어워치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 판은. 뭐 그것도 나쁘지 않고.